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네, 미아리 집창촌 사십육 층 아파트 단지로 변신이라는 기사가 아, 눈에 띄어서, 물론 이 매일경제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어, 오늘 이렇게 네이버 뉴스 상위권에 떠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게 벌써 몇 년 전부터 있었던 일이고요. 어, 신월곡 일 구역 재개발을 본격 추진한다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성북 이 구역도 이제 추진한다고 하는 것들이고요. 둘 다 어, 이게 이제 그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층수가 사십육 층입니다. 그래서 어, 이 지역에 조금 이제 다른 스카이라인과 뭐 이런 것들이 보여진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이제 지역 주민들이 특히 이제 그 중학교나 고등학생 학생을 어, 부모로, 학생들의 부모들이 선호하는 이제 환경으로 바뀐다는 것들이죠. 아무래도 이제 이런 집창촌이 있게 되면은 어, 교육 환경이 안 좋은 것들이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지역은 이제 프리미엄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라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미아리 텍사스라고 합니다. 뭐 종암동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뭐 길음동 인근이라고도 하기도 했는데, 어, 여기가 이제 미아리 고개에 있었던 지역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텍사스 형태로 된, 텍사스라는 게 뭐냐면 이제 미국은, 그러니까 미국 그 서부 영화 보면은 이제 그 술집 나오잖아요. 서부 영화 보면은. 그래서 이제 보통 일 층이 일 층에서 술을 먹고 이 층에서는 이제 여성 접대부들이 이제 그런 이제 그런 활동들을 하는 <laughs> 예, 그런 영화들을 보셨을 텐데, 예, 그런 형태로 아마 운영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층에서 보통 그런 이제, 이제 어, 집창촌이 형성이 돼 있던 것들이죠. 그래서 아마 이제 미아리 텍사스라는 용어가 생겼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 부지를 개발하는, 하면서 최고 사십육 층 이천 세대 이상의 아파트와 오피스텔, 호텔, 상가 등의 어, 이런 주상복합 건물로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것들의 벤치마킹 사례는 아마 청량리 오팔팔, 그러니까 지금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가 분양하게 될 그 입지가 될 텐데, 그 입지가 어떻게 변하고 어떤 프리미엄을 갖는지를 가지고 예, 이 지역의 미래 가치를 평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위치는 요 길음역 바로 윗부분이고요. 어, 성북 제이 구역은 이제 그 성곽길 있는 데 있습니다. 그 지역인데 제가 지도를 한번 볼게요. 어, 먼저 성북 이 구역은요. 제가 요 지역은 잘 아는 게 성북미술관이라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간송미술관, 네, 죄송합니다. 간송미술관이라고 해서 어, 그 전형필 선생님, 간송 전형필 선생님이 개인 사진을 들여서 어, 이렇게 문화재를 모아서 이제 집에서 전시하는 것들을 간송미술관이라고 하는데, 그 바로 앞부지입니다. 여기가 서울 성곽이고요. 간송미술관과 서울 성곽 사이에 있는 게 어, 성북 이 구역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런 주상복합 형태가 하나 들어온다는 얘기고요. 여기가 나름 보세요. 초등학교 있죠. 고등학교 있죠. 중학교 있습니다. 학군이 괜찮은 데예요. 그래서 더군다나 또 성북, 예, 성북 동이기 때문에 부자 동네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윗지역은 부자 동네고 여기는 부자 동네가 아니긴 하지만, 어, 여기도 이제 그런 이제 고급 주거시설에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괜찮아지는 것들이죠. 예, 그렇게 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요 지역에 대한 재개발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와 함께, 어, 길음역에 있는 지역, 예, 여기가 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미아로, 미아리 텍사스가 있는 집창촌인데, 어, 하월곡동이고요. 신월곡 일 구역이라고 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위치가 어디냐면요. 네, 여기 길음역이 있고요. 십 번 출구로 나왔을 때, 예, 요 부분입니다. 예, 요 부분. 여기 지금 뭐 귀빈장 모텔에서 여기 지금 허옇게 칠한 부분 있죠? 예. 아마 road view로 보게 되면은 이제 <laughs> 이게 모자이크가 돼서 나와요. 한번 볼까요? 예, 어디 부분이냐면요. 여기를 볼까요? 예, 죄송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모자이크 된 부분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잠깐 볼게요. 예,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laughs> 네, 집창촌이 시작되는 부분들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정비가 되는 부분들이죠. 외곽 순환도로, 아, 내부 순환도로 바로 밑부분인데, 어, 제가 요 부분에 대한 좀, 어, 추억이 있어요. <laughs> 여기 이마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처남이 여기 길음 뉴타운 살아가지고 그때 이제 뭐 집들이 선물로 제가 급하게 가는 바람에 상품권을 선물로 주려고 없어가지고 이마트 가서 이제 신세계 상품권을 사러 갔었어요. 이제 아내랑 같이 갔었는데, 어, 이게 이제 급하게 상품권만 사오면 되니까 이게 그때 줄을 하도 서가지고 주차를 하고 사고 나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이마트 뒷골목에다가 제가 차를 세워놓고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운전하고 갔잖아요. 아내는 옆자리에 있었고 제가 타고 가서 여기서 잠깐 주차를 해놓고 얼른 뛰어가서 상품권을 다 사갖고 왔는데 뭐 기, 그 시간이 뭐 얼마나 됐겠습니까? 뭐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릴 텐데 아내 얼굴이 사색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어, 아내는 이제 그 집창촌 모습을 처음 본 거예요. 거기서 이제 대낮인데, 예, 그렇게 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요 이제 골목길에서 이제 일어난 행태를 잠깐 보고 충격을 받았던, 예, 그런 입지입니다. 근데 이제 요 입지를 이제 분양을 한다는 거죠. 개발을 해서. 아무튼 이제 요 주변 지역들 같은 경우는 지금 길음 뉴타운 때문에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어, 지금 이 월곡동도 지금 이쪽에 거의 다 지금 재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길음 뉴타운과 이 월곡동까지 좀 다 정리가 되게 되면 여기는 완전 집단 아파트 촌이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좀 시너지가 날 것 같다. 또 그렇게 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지역의 미래 가치는 청량리 오팔팔의 미래 가치를 좀 따져 보시면서 한번 예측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조건 지금보다는 프리미엄이 올라갈 지역이 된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아울러서 이제 미아리 텍사스 이후에도 이런 지역들이 좀 정돈이 될 지역들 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천호 뉴타운이라든지 어, 영등포역 앞에 있는 타임스퀘어 앞에 있는 영등포역 그런 부지들 같은 경우는 또 계속 또 아마 정리가 되겠죠. 시간이 문제겠지만, 예, 그런 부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